일 분 게임 소개 Nobody Saves the World. 개발사는 링크박스 스튜디오고요. 장르는 hack and slash 알피지 게임입니다. Dungeon crawler 게임이죠. 출시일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구일이고요. 몇 시간 뒤면 플레이 해보실 수 있습니다. 게임은 아무런 개성도 없는 캐스퍼처럼 생긴 캐릭터를 조종해서 각 미션을 클리어할 때마다 개성있지만 좀 우스꽝스럽게 생긴 독특한 형태의 캐릭터로 변신하고 능력을 업그레이드하는 게임입니다. 유사 게임으로는 던전 크래프트를 예로 들 수 있겠네요. 게임 속에서 유저는 총 열다섯 가지의 캐릭터로 변신이 가능하고요. 변신 가능한 것들을 몇 가지 예로 들면 달팽이, 유령, 용, 쥐, 도적, 로봇 등으로 변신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거기에 더해서 총 팔십 가지가 넘는 능력들을 조합해서 유저 입맛대로 강력한 커스텀을 생성할 수 있다고도 하고요. 캐릭터나 비주얼은 아기자기한 그림체로 유아틱한 면이 있지만 남녀노소 누구나 호불호 없이 즐길 수 있는 판타스틱한 dungeon crawler 액션 게임입니다. 그리고 온라인 co-op 플레이도 지원하기 때문에 친구, 동생, 아들과 함께 즐기기에도 나쁘지 않은 게임이고요. 또한 여기에 더해서 컨트롤러도 완벽하게 지원한다고 하니까 가족이 함께 즐기는 게임으로 손색이 없어 보입니다. 하지만 취향에 따라서 등장하는 몹들이 좀 징그럽게 보일 수 있다는 점 염두에 두시기 바라고요. 이 게임에 또 한 가지 장점이 있다면 Nobody Saves the World는 별도의 그래픽카드가 필요 없는 게임입니다. 컴퓨터 사양이 구려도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얘기죠. 권장 사양 자체가 다이렉트엑스 십이라고 이 기가 이상의 그래픽 용량을 요구하고 있고요. 씨피유 또한 이 기가헤르츠 이상만 되면 원활한 플레이가 가능한 게임입니다. 이 자를 참 좋아합니다. 저장 공간도 이 기가가 필요합니다. 거기에 더해서 한 가지 더, 이 게임은 한글 지원도 됩니다. 음성 지원까지는 아니지만 인터페이스와 자막까지 완벽 한글 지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인디 개발사라 구글 번역기로 돌렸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. 노바디 세이브 더 월드는 스팀 스토어에서 구매 가능하고요. 가격은 미정입니다. 지금까지 일 분 게임 소개 영상이었고요. 모두들 건강하고 즐거운 게임 라이프 누리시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마치겠습니다.